이사야 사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 나머지로 신상 곧 자기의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에게 기도하여 이르기를 너는 나의 신이니 나를 구원하라 하는도다. 그들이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함은 그들의 눈이 가려서 보지 못하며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져서 깨닫지 못함이니라. 아멘. 우상 때문에 사람의 영의 눈이 가려지고 마음이 어두워진다. 그럼 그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복, 받았던 복을 다 잃게 됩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의 이십 절 말씀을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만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 하니. 아멘. 하나님께서 우상을 숭배하는 자에게는 주셨던 복도 돌이켜서 다시 걷어가시고, 복을 걷어가시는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엔 재앙으로 멸하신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상 숭배는 그래서 멸망으로 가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입니다. 그래서 망하고 싶으면 우상을 숭배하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믿으면 우리 하나님께서 놓으신 축복과 저주 앞에서요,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신명기 삼십 장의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생명의 길이 되시고 복을 주시는 길을, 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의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요, 야곱이 자기 자녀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며 기도를 하는데요, 요셉에게는 이런 기도를 야곱이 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의 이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아멘. 여러분, 요셉에게는요, 아버지 야곱이 문장을 딱 끊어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복, 그리고 또 다른 복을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이렇게 딱딱 끊어서 얘기합니다. 다른 아들들에게는 그냥 한 문장씩 얘기하는데 요, 야곱이 요셉에게만큼은 딱 끊습니다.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도우시는 복이 있고 그리고 또 내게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 번째 나오는 내게 복을 주실 것이라는 것은 하늘의 복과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 태의 복은요, 이거는 복에다가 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요셉에게는 그렇게 복을 주신 거예요. 복을 달라고 하나님께 야곱이 축복을 빈 겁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복에 복을 더하신 인생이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잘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가지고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길을 믿음으로 고난이 있어도 신뢰하며 믿음의 길을 걷는 자에게는 복에 복을 더하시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요셉 같은 복을 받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상 때문에 영의 눈이 가려진다, 마음이 어두워진다. 그럼 그 사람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약속이 무너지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엘리야 선지자가 갈멜에서 바알의 선지자들과 대결을 합니다. 영적 대결을 끝마친 다음에 그 다음에 엘리야 선지자가 백성과 한 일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열왕기상 십팔 장의 삼십 절 말씀을 오늘 말씀의 결론으로 보시겠습니다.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그에게 가까이 가매 그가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을 수축하되. 아멘. 여러분, 이것은요, 그냥 망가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제단 하나를 고쳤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들이 있잖아요. 이른 비의 은혜가 있고 늦은 비의 은혜를 주시겠노라 약속했는데 이 갈멜산에서 대결 벌일 때는 비가 삼 년 반째 안 오는 때였어요. 왜 비가 안 오겠습니까? 하나님 비를 주시고자 있고 비가 안 올 상황이 아닌데도 언약이 무너졌으니까 비가 안 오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백성들과 함께 엘리야 선지자가 무너진 언약을 다시 수축할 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십팔 장 뒷부분에 보면 비가 내리는데 하나님께서 어마어마한 비로 그냥 삼 년 반째 안 왔던 거를 한꺼번에 그냥 비를 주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언약이 무너지면 받아야 될 복이 진짜 안 오는 거예요. 하나님 언약을 지키시지만 우리가 우리 쪽에서 언약이 무너져 있으면 복이 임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 위에 굳게 서고 언약을 붙들고 있으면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복 주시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우상을 섬기면 영의 눈이 가려지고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받았던 복을 다 잃어도 언약이 무너져도 모르는 삶이 돼요. 그러나 하나님만 섬기면, 온전히 믿음을 지키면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복에 복을 더해 주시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이런 기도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만 섬기고 받은 복을 세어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에 복을 더해 주시는 삶, 오늘도 그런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